내가 진짜 막 진짜 바람둥이면 내가 이해를 해. 물론 나는 내적 바람둥이기는 해. 항상 나는 유혹은 항상 있지. 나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. 유혹 없는 사람이 어딨어. 어떻게 한 사람만 쳐다봐. 나는 해바라기는 아니야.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물론 해바라기가 아니다라기보다, 뭐라 그래야 돼. 연애는 한 사람이랑 계속 오래오래 꾸준히 하지만, 뭐 중간중간에, 아니 중간중간에, <laughs> 아니 말이 좀 이상해지네. 말이 좀 이상해지네. 뭐 지나가는 남자들 보면 이제 눈길도 가고, 응? 그쵸. 막 매력, 뭐 어떤 사람한테 좀 매력이 느껴지기도 하고. 근데 그렇다고 그 사람한테 갈아타는 게 아니야. <laughs> 갈아타는 게 아니라, 지금 내 연애에 충실해. 저는 성격상 바람을 피고 싶어도 못 펴요. 네, 저는 진짜 양심이 찔려가지고 바람을 누가 피라고 시켜도 못해. 나한테 돈 주고 바람 피라고 그래도 나는 바람을 못 피는 사람이야. 근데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. 물론 내적으로는 바람둥이일 수 있다. <laughs> 내적으로는 한눈 판다보다는 약간 한 눈길 정도는 잠시 잠깐은 돌리기는 하지만, 말이 길어진다고요? 아니, 약간 그거를 제 마음을 제가 바람둥이가 아니지만 어떤 저는 좀 그렇다라는 거를 조금 조리 있게 설명을 하고 싶은데, 말을 하면 할수록 뭔가 내가 이상한 진짜 바람둥이가 되어버려가지고 <laughs> 바람둥이가 아니야. 나는 바람둥이도 아니고, 바람도 안 피고, 아니야. 아시겠죠, 여러분? 네. 네. <laughs> 아, 진짜. 예. 진짠데. 그분 용하시네. <laughs> 남친분 스트리밍 보시나요? 아, 몰라. 예. 그러니까 언제든지 남친이 스트리밍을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이 얘기를 했다는 것은 제가 진짜 바람둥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, 여러분. 그쵸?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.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. 난 바람둥이는 아니야. <laughs> 아니, 그러는데, <clears throat> 아니, 근데 저는 진짜 왜 나만 나쁜 놈이야? 왜 나만 나쁜 바람둥이 새끼야? 어? 왜 나만 바람둥이 새끼야? 아니, <laughs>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요. 응? 그럼 우리 한번 양심껏 한번 손을 들어보자고. 한번 양심껏 손을 들어보자고. 나는 애인이 있을 때 절대 길 가다가, 절대 뭐 길 가다가 뭐 내 스타일의 뭐 이성을 봤을 때, 뭐 동성, 이성 어쨌든 내 스타일의 사람을 만났을 때, 응? 막 지나간다, 이렇게 지나간다. 난 눈길 한번 안 줘. 난 눈길 한번 안 준다. 손 들어봐. 다 그러잖아. <laughs> 봐봐. 저도 <laughs> 아, 너무 쉽게 이렇게 인정하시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쉽게, <laughs> 애인이 없어. 카멜레온처럼 한쪽 눈만? <laughs> 진짜 웃긴다. 애인만 보기도 힘들어요. 여자 애인 있냐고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진짜. 그러니까 물론 저는 모르긴 모르죠. 모르긴 몰라도 그래도 물론 눈길 한번 안 주고 내 시야엔 내 사랑하는 애인밖에 안 보여요. 제 눈은 일방통행, 아, 뭐라 그래야 돼? 제 눈은 외길 눈입니다. 네. 제 눈은 외길 눈입니다. 제 아무리 인파에 섞여 있어도 제 애인만 보여요. 제 남자친구만 제 눈에 보여요. <laughs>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 그렇지만 나는 아니라 이거지. <laughs> 예쁘면 볼 수도 있지. 애인 있고. 그러니까. 진짜 길 가다가 너무 잘생겼어. 너무 잘생기고 막 훤칠하고 뭐라 그래. 몸도 좋아 보이고 막 이래. 그러면 이렇게 살짝 이제 막, 이제 뭐 이렇게 보는 건 당연히 아니지. 그거는 그렇게 하면 무례한 거니까. 그렇게 하면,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그 사람을 쳐다보면 안 되죠. 당연히 그건 아니고, 이렇게 저 멀리서 오면서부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. 근데 보통 그렇게 쳐다봐도 이제 그분들이 이제 본인을 쳐다보는 걸 알 거야. 그쵸? 그러니까 눈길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<laughs> 그분이 기분 나쁘지 않게, 네, 하셔야 된다는 어떤 훈훈한 결론을 내고 싶었습니다. 네. <laughs> 아니 근데 애인 있어도 그렇지 않아요? 그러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. 왜 그럴 때 은근히 많은데, 은근히 많아요. 그러니까 나랑 애인이랑 둘이 가고 있는데, 나랑 내 남자친구랑 둘이 이제 길을 가고 있었어. 근데 저 멀리서 이제 뭔가 되게 멋있는 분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러면 나도 보고 내 애인도 보고 그렇게 지나가고 나랑 애인 눈 마주치고 봤어? <laughs> 진짜 잘생겼지? 약간 이런 거. 근데 우리가 나랑 내 남자친구랑 지나가다가 잘생긴 남자가 있으면 볼 수도 있다 라는 거를 서로가 인정을 하면 우리 둘 다 본 거 가지고 싸울 일 아니잖아. 응. 우리 둘이 보기에, 내가 보기에도 잘생겼고 내 남자친구가 보기에도 잘생겼었으니까 둘 다 봤고, 봤으면 우리 둘이 눈 마주쳤고, 눈 마주치는 찰나에 너도 봤구나 이게 느껴지고 <laughs> 그러면서 너도 봤어? 그렇죠. 그렇게 되는 거죠. 나쁜 건 아니라는 거죠. 네. <laughs>